그럼 지금 사시는 곳이 이렇게 그 좋은 게 겹쳤다.
몇 가지 좋은 게 겹쳤죠. 예.
아, 운도 지금 좋으시기도 하지만 재물 쪽으로도 좋다.
그렇죠.
안녕하세요, 골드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지한 선생님.
네, 안녕하십니까.
요즘 그 삼시세끼 라이트라고 예전에 그 차승원 씨하고 유해진 씨가 나온 그 삼시세끼 프로가 있는데 이번에 첫 회 그 방문 손님이 임영웅 씨가 나왔습니다.
네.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에 대한 이런 이제 보도 자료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왔는데 정말 재밌는 글이 있어서 제가 보고 좀 웃었는데 첫 회 그 시청률이 생각보다 진짜 잘 나왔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밑에 댓글에 뭐라고 써놨냐면은 뭐 물론 그 프로가 좀 인기가 많기도 한데 뭐 임영웅 씨가 나오면 죽은 프로도 살려낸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걸 보다 보니 문득 임영웅 씨 사주 예전에 저희가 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러다 보니 또 집도 좀 어떤가 뭐 좀 궁금하기도 하고, 왜냐하면 임영웅 씨가 한번 떴다 이러면 일단은 시청률이라든지 모든 화제성에서 높은 시청률을 보이다 보니까 네네 그 집을 좀 네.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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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듣기로 합정동에 그 메세나폴리스라고 어, 제가 들었어요.
네. 네. 네, 뭐 인터넷에 이렇게 다 일단 그렇게 나오긴 네.
네. 음, 펜트하우스가 몇 층인지는 모르고 이제 일단 합정역을 기준으로 봤을 때 메세나폴리스의 어떤 풍수적 혹은 위치적 그런 걸 조금 설명드릴까 합니다.
그쵸. 네네. 풍수적. 네. 네네.
앞쪽으로 한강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죠.
한강이 흘러가고.
네, 흘러가고 있고, 음, 풍수를 모르시는 분들은 그, 그렇게 얘기를 하실 수가 있어요.
네네.
잘 사는 사람들 당연히 풍수적으로 좋은 곳에 사는 거 아니냐.
네네.
어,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아, 근데 뭐 이건 좀 별개의 이야기긴 한데 뉴스에서 보니까 그 한강이 보이고 같은 아파트인데 한강이 보이는 것과 안 보이는 것이 이 뭐 굉장히 가격 차이가 같은 아파트인데도 십 미터 이런 식으로 차이가 나더라고요.
네. 네네. 네네. 네네.
그러니까 한강이 아무래도 보이면은 좀 아무래도 더 좋지 않을까요? 풍수학적으로.
음, 일단 제가 말씀드리는 건 부동산적 가치를 <laughs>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네네. 아, <laughs> 네네. 부동산.
풍수적 관점에서 어, 풍수적인 소위 말하는 명당에서 산다면 어떤 작용이 이제 부가적으로 발생하는가.
네, 풍수적 관점. 네네. 네.
반드시 거기에서 살면서 한강이 보인다고 해서 어, 뭐 돈을 많이 번다거나 딱히 더 그러지는 않습니다.
네네. 보편적으로 또 이게 물이 돈이라고도 좀 보니까, 네.
그렇죠. 부동산 가치는 반드시 올라가겠죠. 예, 예.
부동산 가치는, 아, 네네.
일단 저는 포괄적으로 그 위치에 대한 설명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네. 네네네.
물의 입장에서 보면 어, 이렇게 W 형태로 한강이 흘러가죠.
물의 입장. 네. 네네, 맞습니다.
합정동에서 보면 약간 이렇게 축소를, 지도를 축소시켜서 보면 W 형태로 모양이 한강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거든요.
네네. 네.
그러면은 어, 이 합정동이라는 지역은 이렇게 그 뭐라 그럴까, U자 형태, U자 형태에서 그 우리가 이렇게 기운을 받는 자리.
네네. 네네. 기운을 받는 자리.
예, 물이 이제 한 번씩 이렇게 퇴적물을 쌓아가고, 가, 퇴적물을 쌓고 가는 자리.
이렇게 감싸고 가니까 뭐 이렇게 재물이라든지 뭐 많은 것이 쌓이는 자리다.
네, 그렇죠. 뭐든 쌓이게 돼 있죠.
뭐든 쌓인다.
예.
네.
반대로 이렇게 꺾고 가는 자리도 있거든요.
네네네.
더블유 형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꺾이는 자리도 있습니다.
네네네.
꺾이는 자리는 물이 계속 이렇게 치면서 돌아가니까 깎여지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깎여지죠. 그죠? 네네네.
그래서 같은 한강이라도 음, 그 에너지 차이는 상당히 있는 거고요.
음. 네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재미난 건 뭐가 있냐면은 합정동을 기준으로 그 메세나폴리스 거기서 본다면 앞쪽에 그 조그만 섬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네.
조그만 게 하나 있습니다.
네네. 네. 굉장히 작은 섬이 네네네.
네네, 선유도라고 하는 조그만 섬인데 사실 뭐 그냥 지나가듯이 보면 별거 아닙니다.
네. 네.
그냥 어 뭐가 숲으로 덮인 게 조그만 게 하나 있네 이런 정도인데 어, 그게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그렇죠. 음 네네.
이렇게 이제 한번 돌아서 물이 나오는 관점에서 또 장애물이 하나 더 있다 이거죠.
네. 음 장애물이 있으면 아무래도
네. 장애물이라는 게 이제 물의 흐름을 또 느리게 만드는 것이죠.
아무래도 좀 이렇게 네 그렇죠.
그래서 빨리 빠져나가는 게 아니고 좀 더 느리게.
네네.
있는 것과 없는 것의 차이는 크고요.
네네.
뭐 뒤쪽으로는 또 뭐가 있냐면 밤섬도 하나 있습니다.
밤섬 네네네.
밤섬도 사실은 미비하게 느낄 수 있지만 거기를 또 통과하면서 조금 줄었다가 다시 또 한 번 더 필터를 한 번 더 거침으로 해서 더 줄어드는. 네.
어 네네.
특히 재물적인 관점.
재물적인 관점에서.
네. 재물적인 관점에서는 이렇게 더해지는 그 이점이 있죠. 네.
네네.
또 한 가지는 이제 강을 중심으로 보면 강북이 있고 강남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 강북. 네 강남.
네. 그러면은 강북으로 들어오는 에너지, 풍수적 에너지와 강남으로 들어오는 에너지는 좀 다릅니다.
네. 네.
이제 강북으로 들어오는 에너지는, 에너지는 전통적으로 보면 이제 풍수에서 말하는 어, 명예, 귀함, 뭐 이런 에너지가 강하고요.
네네. 네네. 네. 예전에 뭐 진짜 부자들은 강북에 살았다 또 뭐 이런 이야기를 들었었는데.
네. 음, 벼슬아치들, 네, 명예를 가지면서 돈도 가진다.
네네. 베스라치들. 아 네. 네.
요게 이제 순위가 조금 달랐고요.
네. 강남은 아무래도 그럼 돈이 아 예예예예예.
아무래도 강북은 또 정치 쪽 중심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그 위쪽으로는 어, 명예가 우선시되고 재물은 이제 따라오는 이런 형태였고, 전통적으로요.
네네. 네. 네네.
강남은 사실 개발되고 난 이후부터 이제 이렇게 빛을 보기 시작했는데, 남쪽에서 올라오는 에너지는 뭐냐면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다.
네. 네.
네.
아 네.
돈이 있고 그 다음 돈이 있다 보니까 음, 사람이 품위 있게 보여야지 하면서 이제 꾸미기 시작하는.
네.
네, 이게 강북과 강남은 순서가 바뀝니다.
그렇죠. 그 저 어렸을 때 그 강남 개발되면서 강남에 계신 분들이 굉장히 달라지는 모습에 그 시사 프로라든지 약간 코미디 프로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네. 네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강북의 기준은 명예가 따르고 재물이 따르고, 강남의 기준은 재물이 따르고 뒤에 명예가 따르고.
네. 네. 아, 일단은 돈이 먼저고 그 돈 때문에 이제 명예가 따라오는 거고.
네. 네네. 뒤집어 얘기하면 강남에서 명예를 추구한다면 쉽지는 않을 겁니다.
네. 아, 예예.
네. 우선 돈을 벌고 그 돈을 기반으로 나의 품위를 빛내자.
돈을 벌고.
이런 건 좋죠.
아, 네네.
네. 반대로 강북에 가서 돈을 먼저 벌자.
아, 그건 또 좀 어렵고.
쉽지 않습니다.
네.
명예를 찾고 인맥을 찾고 뭔가 자신을 지지해 줄 만한 그런 뒷배를 얻는다면 재물은 따라오죠.
네. 네. 재물은 자연히 따라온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이 강을 기준으로 해서 뭐 강북도 있고 강남도 있고 강서와 강동도 있는데 그것도 좀 차이가 좀 있습니까?
네네. 네네. 어, 일 순위, 이 순위는 강북, 강남이겠죠. 예.
아, 예예.
요즘은, 요즘은 명예 아니면 재물이니까요.
주인공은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러면 이제 강동과 강남을 이렇게 비교를 한다면은, 자, 어, 이제 강, 서쪽은 아시다시피 뭐 인천 쪽 나가는 쪽, 강서구 쪽으로 빠지는 쪽이죠.
네네. 네네네네네.
저쪽은 이제 강동에서 들어오는 쪽이고, 이렇게 봤을 때, 자, 우리 동쪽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서쪽이라고 했거든요.
네네.
어, 풍수학에서 우리 고정적인 방위가 있지 않습니까?
네.
동쪽과 서쪽의 차이.
해가 뜨고 지고.
또 동쪽, 서쪽이기 때문에 명예와 재물, 이 두 가지를 놓고 본다면 명예는 아무래도 강동 쪽이 더 강하죠.
아. 네. 네. 강하고.
네. 서쪽은, 강서쪽은 뭐니 뭐니 해도 역시 머니.
또 돈입니 아, 돈.
네네.
아.
그래서 어, 강동 쪽에서 강서 쪽에서 비교를 한다면 돈을 벌고 싶으면 강서가 더 낫다.
네. 강서가 낫고.
네.
음.
그리고 명예를 추구한다. 뭔가 좀 인적 네트워크를 갖고 싶다.
명예를 추구한다. 네네네네.
이런다면 강동 쪽에서 시작하는 게 훨씬 나을 겁니다.
아, 그러면은 이게 또 본인들이 무엇을 더 추구하냐에 따라서 강서로 가실지 강 강남은 하기하고 땅값이 또 워낙 너무 비싸서 네, 강남으로 가시든지 명예를 추구로 하신다 뭐 이러면 강북이나 뭐 강동이나 뭐 이렇게 좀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네요.
네. 그렇죠. 네. 워낙 그렇지. 네. 그렇죠. 네.
네.
뭐 옵션은 이제 그쵸. 예, 여건이 된다면 북이냐 남이냐.
네네. 네네.
그게 좀 약하다. 그러면 동쪽이냐 서쪽이냐.
네. 네.
이렇게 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일단 강남 쪽에 많은 부자들이 사시다 보니까 네, 부촌이라는 생각은 들긴 합니다 좀.
네. 어, 부천에 가면 아무래도 고물도 떨어지니까요.
네네네네네.
<laughs> 네. 그래서 동쪽과 서쪽을 택하신다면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는다면 그걸 하신다면 소기의 목적은 이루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아, 그러면은 제일 처음에 이렇게 임영웅 씨 이렇게 사시는 곳에 대해서 시작을 했는데 그럼 지금 사시는 곳이 이렇게 그 좋은 게 겹쳤다.
네. 네. 몇 가지 좋은 게 겹쳤죠. 예.
아, 운도 지금 좋으시기도 하지만 재물 쪽으로도 좋다.
그렇죠.
아, 많이 부럽습니다.
예, 부럽습니다.
<laughs> 네네.
살고 싶지만 아무나 살 수가 없습니다.
아, 그렇죠.
네.
네. 그럼 어쨌든 거기 계시면서는 계속 재물이 좀 많이 쌓일 수 있다.
음, 그게 이제 운의 척도라고 좀 보셔도 될 거예요.
운의 척도라도 볼 수도 있고.
네.
일단은 그 돈이 쌓이면서 명예가 차차 이렇게 더 많이 따라오게 된다.
네네.
아, 네네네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북쪽이지 않습니까?
북쪽.
인적 네트워크가 어마어마하시죠?
네.
물론 다른 분들도 계시지만 어떤 특정 직업에 있어서는 그게 역량이 더 커지는 거죠.
네.
아, 그쪽이 강북입니까, 그러면?
북쪽이죠. 강 위쪽이지 않습니까?
강북. 아, 그러면은 일단은 임영웅 씨가 사시는 곳은 인적 네트워크 다음으로 그럼 돈이 들어온, 아, 돈보다는, 근데 일단은 강 지금 이 구조 자체는 또 돈이 쌓이는 곳이고 굉장히 좋은 곳에 가셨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핵심은 부동산적으로는 차이가 있을지 모르지만 강이 보이고 안 보이고는 이 차 문제다.
네네. 네. 네, 이 차 문제다.
네네.
뭐 강이 이렇게 보인다고 해서 무조건 돈이 많이 들어온다, 이거는 어렵다, 이 말씀이네요.
그건 아닙니다. 예.
부동산적으로는 좀 고가일 수는 있으나, 네, 하기야 뭐 이렇게 강이 너무 많이 보인다든지 바다가 너무 많이 보여서 안 좋은 경우도 좀 저희가 또 빈번하게 보지 않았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그게 이제 강만 너무 많이 보이게 되면 마치 사람이 배를 탄 것 같은 착각이 들거든요.
네네.
착시 현상이 생기거든요.
네네. 네.
그럼 이제 배멀미 같은 게 난다고 하는데 풍수학에서도 그거 자체를 또 나쁘게도 봅니다.
네네.
네.
아, 네. 그 요즘은 또 이렇게 고층이 많지 않습니까?
네네.
고층과 이렇게 뭐 저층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차이가 있을까요?
어, 객관적으로 그냥 지리학적으로 전통적인 풍수학자들이 하는 말은 지상에서 한 오, 육 층이 로얄층이다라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네. 네. 네네네네. 그렇죠. 지기를 받을 수 있는, 네네.
그래, 그, 네네. 그러면 과연 뭐 십오 층, 이십 층은 에너지를 못 받느냐?
네. 요즘 뭐 육십 몇 층, 네네네네네네.
뭐 지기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을 수는 있지만은 한 가지 간과하는 게 있습니다.
네. 네.
천기를 받을 수도 있거든요.
아, 천기, 지기보다 천기가 좀 더 탐이 나긴 합니다.
네. 원래 이게 풍수학이 가묘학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네네, 네네. 네.
에, 가묘라는 게 하늘에 이렇게 천문을 관측해서 이 땅의 그 에너지와 얼마나 매칭이 되느냐, 이걸 이제 살피는 학문이거든요.
음. 네. 네. 하긴 높은 층에 부자들이 좀 많이 살기는 합니다.
네, 그래서 땅의 기운이 좋다는 건 천기도 잘 받고 있다라는 일 차적인 증거고요.
아. 네네.
어, 층수가 높다고 그래서 땅의 그 에너지를 반드시 못 받는다.
네, 그건 아니다.
음, 천기도 받는다 이거죠.
천기도 받는다.
네, 네.
아, 이건 또 참고할 만한 사항입니다.
네, 네.
네네.
그래서 어느 건물을, 뭐 특히 아파, 한국은 아파트가 많으니까요.
네.
아파트를 가시더라도, 어, 잘 사는 사람이 반드시 오, 육 층에 산다.
네. 네.
이건 아닙니다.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그 임영웅 씨 집과 더불어서 풍수, 주변 풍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네, 주변 풍수. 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재미난 소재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